안녕하세요, 포롱입니다. 제가 오늘 제가 점프맵을 못해서 초보 점프맵을 할 거예요. 꼬꼬. 자, 이렇게 들어왔는데요. 오늘 좀 렉이 좀 많네요. 제작자 또미, 또미 뭐라고 제가 영어를 몰라서 구독해달래요. 제목, 초보자들을 위한 초보 점프맵. 규칙, 블럭 부시지 않기, 치트는 스폰 포인트만, 버그 금지. 저 스폰 포인트 못하는데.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. 테스트 완, 테스트 완료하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. 방송 가능. 그래서 제가 방송하는 거죠. 뒤를 봐주세요. 봤잖아요. 아, 소리, 이런 거. 일 단계. 이건 그냥 일 단 점프밖에 없네요. 스폰 포인트를 해야겠고. 밤으로 만들게요. 어? 항상 낮이라는데? 이게 규칙이 항상 낮으로 돼 있어서. 아. 그래서 제가 스폰 포인트를 못 치잖아요. 아! Oh my god. 음, 아이템이 저 밑에 있고. 아, 어떡해. 아! 밖에서 체스트를 항상 낮 아님으로 설정해놨어요. 이제 잘게요. 이제 자, 자고 일어났으니까 스폰 포인트가 됐겠죠. 그럼 할게요. 제가 되게 점프맵을 못하거든요. 그래서 맨날 이렇게 맨 끝에 점에서 떨어집니다. 자, 여기 리스폰 잘 되네요. 답답하신 여러분들 때문에 스킵을 하겠습니다. <laughs> 왜 난 점프맵을 못하지? 와, 진짜 힘들었다. 이제 자야겠죠?
제가 일 점 일로 바꿨더니 이게 이렇게 좋아졌더라고요. 하고 이제 잘게요. 우와, 아침이다. 근데 신기한 게 점프가 돼요, 살짝. 그쵸? 완전 마크 좋아졌네, 이제. 삼 단계. 색깔 점프 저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어? 어? 점점점. Oh my god. 엔딩이 보이군. 점점점. 뭐죠, 여러분? 어? 아니, 지금 떨어진 게 바로 앞에서 떨어졌어요, 여러분. 예, 예. 리스폰 할게, 아니, 스폰 포인트 할게요. 끝났습니다. 이제 저쪽에 엔딩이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 저쪽에 dropper가 있어요. 예! 스폰 포인트! 자, 이제 마지막 dropper는 좀 쉽겠죠? 쉽겠죠? 음. 그냥 앞으로 떨어지면 안 되나? 오, 예! 성공! 읽어볼까요? 플레이 감사합니다. 엔딩? 땡. 제작자 또 방송 마치는 곳은 저쪽이래요. 잠시만. 응?
네, 제가 오늘은 한번 음 <laughs> 어색해 이렇게 삼 인칭 하고 있으니까. 오늘 제가 한번 점프맵, 초보 점프맵을 했는데 제가 정말 못해서 그런지 초보 점프맵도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잘 못한다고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. 그리고 제가 편집기를 키네마스터로 바꿨습니다. 오! 오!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제가 정말 큰 결심하고 제가 정말 편집을 못한다고 댓글에 많이 달렸어요. 그래서 제가 키네마스터로 바꿨습니다. 그럼 제가 다음에는 더 점프맵을 잘하는 상태로 와서 점프맵을 하, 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진짜 안녕.